우리 또 의심이 됐던 게 뭐 있었지?
나는 의심스러운 게, 근데 솔직히 이거 노란 게 중에 하나만 골라봐. 노란 거 중에 하나는 가짜야. 노란 거 중에 하나는 가짜야. 톤이 묘하게 다르잖아. 근데 난 요리에서 입자도 다르고 톤이 다른 이런 거를 정 생뚱맞은 걸 이렇게 갖다 놨을까?
본 적이 없어?
근데 잠깐만. 방금 동영상을 보여주셨는데 이제 확대가 어느 정도 되는 느낌인지 알았잖아. 그거를 고려해봤을 때 저게 왠지 이렇게 되면 그 과일 디저트 같은 거 나올 것 같은 느낌이야.
아, 후르츠 칵테일 뭐 이런.
뭔가 과일 모음 팥빙수 같은 거 보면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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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식으로 이제 과일이 배치가 돼 있잖아.
근데 그게 이제 다 예를 들어 팥은 뭐 검정색이고 뭐 체리는 빨간색, 뭔가 요리의 조합 같지 않은 그런 입자랄까?
근데 그 전 거는 어떻게 설명할 거야?
이거? 반전으로 카메라 감독님 일부러 더 카감처럼 보이게 하려고.
아, 나 카감님 되게 많이 뵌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나 진짜로.
뭔가 요리의 조합 같지 않은 그런 입자랄까?
근데 그 전 거는 확대가 된 상태인데 그 덩그러니 있는 게
그게 좀 그거 하긴 하지.
예?
확대를 했는데 저거가.
그러니까 이게 그거 확대를 했는데 저거?
상상이 안 돼.
오케이. 이거 가보자 그러면.
그래, 그럼 이거 가볼까?
여기 가보자. 민호야 책임질 수 있어?
책임은 못 져.
<laughs> 아 진짜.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해서 가위바위보 한번 해보자. 나는 이거 하고.
이기는 사람 거로 해보는 거?
오케이.
그래, 해봐.
가위바위보.
오케이, 승훈이 형 걸로 가자.
내 거 괜찮아?
어, 일단 한번 가봐. 어차피 한 번은 틀려야 돼 우리. 그래야지 제외시킬 수 있어.
그치.
11번이 언리얼.
야, 너! 와, 역시.
야, 척 좋아, 척 좋아. 척 좋아.
가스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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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스그.
좋아. 아, 인정.
맞췄어. 맞췄어.
와, 큰일 날 뻔했다. 큰일 날 뻔했어.
근데 나는 카메라 감독님이 한 표 할게.
아, 진짜 뵌 것 같아. 아니, 뵀어.
봐봐. 너 때문에 그러네.
아, 큰일 날 뻔했어. 아, 이번엔 내가 맞췄어.
나 이제 입 막고 있을게.
자,
야, 그러면 민호 거 저건 정답이야. 저건 정답이야. 민호가 의심한 거. 민호가 의심한 거 정답이야.
이거 빨리 지워 형. 언리얼 지워. 우리 또 의심이 됐던 게 뭐 있었지?
이거 음식 같아? 이거 음식 아니야, 내가 봤을 때. 이거 음식 아니야, 내가 봤을 때.
나는 오히려 저 새우.
새우가 가짜 같다?
아니, 이 새우같이 보이지 않아.
이게 새우 아니면 치즈일 수도 있잖아, 치즈.
이거 뭘까?
맛살.
맛살. 그런 쪽이야.
맛살은 흰색 부분이 저렇게 많진 않아.
얘는 그냥 다 그냥 의심을 그냥 모든 것에 의구심을 품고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오케이, 그러니까 민호의 촉으로 하나 골라봐 그러면.
그래, 하나는 틀려서 제외를 시켜도 돼.
하나 골라줘. 민호가 하나 골라봐.
그래, 하나 골라. 어차피 3번 있으니까.
제외시키면 돼. 우리 세 번 남았으니까 기회가.
송민호 똥촉이다.
빨리 해. 그거 자꾸 하지 말고 그냥. 요거. 그래? 그거 한번 가보자 그래.
네, 일단 해야지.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얘 그냥 제작진이 알고 보니까 심어놓은 빌런 아니야?
믿어, 믿어, 믿어.
Go!
우리가 생각하는 언리얼은 7번.
7번!
새우. 뭐야?
맞췄어?
언리얼이라고?
뭐예요?
언리얼이라고?
정답입니다.
거봐요! 거봐!
잘했어. 잘했어.
이거 어떻게 맞췄어?
절대 새우가 아니야 이거는.
어려운 거였어요? 야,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아니야 이거는.
와, 민호가 한 건 했다.
와, 이거
누가 봐도 새우인 줄 알았는데 저
기회가 다 살았어.
느낌이 저게 이상했어.
자, 이제 자, 우리 여기서 이제 하나만 고르면 돼.
새우인 줄 알았.
근데 기회가 다 살았어.